자, 이비에스 수능특강라이트 구 강의 삼 번 보겠습니다. 자, 첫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many extreme environments not only require focus, but also provide 이렇게 나왔어요. 음, not only, but also 구문이 되겠고. 자, 많은 극한의 환경은, 많은 극한의 환경들은, 들은, 이게 복수죠? 복수인데 지금 not only, but also가 동사, 동사 연결하고 있지? 동사, 동사. 복수에 맞게 s가 안 붙었어. 그러니까 집중을 필요로 할 뿐만 아니라 뭐까지 한다? 어떤 상황을 제공해 주기까지 한다. 어떤 조건도 제공한다. 자, 그 조건이라는 게 어떤 조건들이냐면 that foster it. 자, 그것을 촉진하는, 촉진하는, 자, 그것을 촉진한대요. 자, 그것. 뭐를? 그것은 앞에 있는 집중이 되겠죠? 예, 집중을 촉진하는 조건들을 제공해 주기까지 한다. 자, such as 뭐와 같은 거냐면 such as solitude and freedom from mundane distractions. 아, 고독이래요. Solitude, 고독. 그리고 해방. 뭐로부터의 해방? 일상적인 산만함으로부터의 해방이야. 저 고독감이나 예? 일상적인 산만함, 산만함으로부터의 해방. 이런 것과 같은 어, 집중을 어떻게 하는, 촉진하는 어떤 제, 조건들을 제공해 준대요. 뭐가? 많은 극한의 환경들이요. 극한의 환경이. 그러니까 여기는 극한의 환경에 관한 얘기가 되겠죠. 뭐를 제공해주고, 자, 뭐를 필요로 하고, 뭐를 제공해준다. 자, the natural environment in which. 자, 더 이제 구체적으로 자연 환경인데요. 자연 환경이. 자, 그 안에서, 자연환경 안에서 where 정도로 바꿨을 수 있겠네. 관계부사. 뒤는 그쵸. 완전한 문장. 자, 대부분의 극한의 활동은, 대부분의 극한의 활동은 발생한다. 자, 이렇게. 앞에 있는 어, 자연의 환경을 수식해주는 말이지. 대부분의 극한의 환경이 발생을 하는 그런 자연 환경은 자, 이렇게 중간에 어, 수식하기 위한 관계사절이니까요. 이렇게 땡땡 치시고 자, 문장 전체의 주어는 자연의 환경이고 전체 동사는 또한 역할을 할 수도 있다. 뭐 하는데 역할을 하냐면 in helping people focus attention 도움을 준대요. 사람들이 뭐, 뭐 하는데 주의를 집중하는데. 자, help에 ing 붙긴 했는데 얘가 원래 생겨먹은 게 준사역동사 help지. 그리고 help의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를 Focus. 동사 원형 쓴 거죠? 근데 to 부정사 들어가도 맞다. 자, 처음 문장에서는 극한의 환경이 인간에게 해주는 거. 근데 이제 그 다음 두 번째 문장에서는 구체적으로 자연 환경을 얘기하고 있어요. 어떤 자연 환경이냐? 그지? 극단적인 활동이 발생을 하는, 대부분의 극단적인 활동이 발생하는, 일행한, 일어난, 자, 그런 자연 환경이에요. 그게, 어, 역할을 할 수도 있대. 사람들이, 아까 뭐라 그랬어? 포커스 얘기 나왔었죠? 포커스. 자, 주의를 집중하는데 도움이 되는 데 있어서 역할을 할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삼 번 문장에 research suggests. 자, 연구조사는 시사한다. 제안한다. 자, 뭘 하냐면 viewing natural scenes. 뭐 하는 것은 자연의 경관을 보는 것은이야. 자연의 경관을 보는 것은 helps 도움을 줄 수 있다. 그치? 우리가 뭐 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To recover. 자, help의 목적격 보어죠. 아까는 동사 원형 나왔는데 이번엔 to 부정사 나왔어. 이렇게 두 개 다 될 수 있다는 거. 어떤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준대. 자연의 경관이. 자, 뭐로부터 회복하는 데 도움을 주냐면 from the mental fatigue. 이 정신적인 피로에서, 이 정신적인 피로에서. 근데 그 정신적인 피로가요, 어떻게 유발되어지는 거냐면, 자, 과거분사 피피 해서 앞에 있는 요 정신적인 피로감, 요거 수식하는 거죠. 뭐로 인해 발생이 되는 거냐면, 유발되는 거냐면, 오랜 기간의 집중에 의해서, 예, 오랜 기간의 집중에 의해서 생겨난, 일어난, 발생된 그런 정신적 피로에서 회복하도록 도움을 준대. 뭐가? 자연경관 보기가요. 자, 그러니까 앞에서는 이 자연의 환경이라는 것이 어, 주의를 집중하는 데 도움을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뒤에는 뭐라고 그랬어? 자연경관을 바라보는 것이 정신적인 피로감에서 회복을 하도록 도움을 준대요. 그치? 오랜 기간 집중을 한 것에서 일어나는 그런 정신적인 피로감에서 회복하도록. 음. 자, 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전개가 될까요? 자, in one experiment. 자, 여기는 이제 구체적인 실험이 나오는 거야. 한 실험에서, 자, 사람들은 수행했다. Carry out, 수행했다. 자, 일상적인 과업을 수행을 하는데, 어떤 일상적인 과업이냐면, 필요로 하는 그런 일상적인 과업이에요. 이제 능동의 현재 분사. 자, 뭘 필요로 하냐면, sustained attention, 지속되어진 집중이야. 이거는 지속되어진 집중. 과거 분사죠? 자, 뭐 할 때까지?
Until they became mentally fatigued. 자, 그들이 어떻게 될 때까지? 정신적으로 어, 피로해질 때까지. 정신적으로 피로해질 때까지 지치고, 그리고 그들의 어, 수행이 declined. 어떻게 될 때까지? 떨어질 때까지. 자, 그들의 수행 능력이 떨어질 때까지예요. 자, until 접속사절이고 뒤에 어, 그들이 주어 첫 번째, 그리고 became 동사, 아, 첫 번째죠. 이가 아니야. 아하. 그리고 뒤에 and 해서 주어 동사가 또 나온 거죠. 주어 동사, 주어 두 번째, declined 떨어졌다, 동사 두 번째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일단은 어, 일상적인 과업을 실행했어. 어떤 사람들이 어, 어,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아니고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이. 자, 근데 그 일상적인 과업이라는 게 계속해서 집중해야 되는, 그지? 지속된 집중이 필요가 되어지는, 자, 그런 건데요. 그게 지칠 때까지 수행이 될 때, 수행하게 때. 자, they then viewed. 그리고 나서 그들은요, 그림을 봤는데 for less than ten minutes. 음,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그림을 봤어요. 그들이 봤지. 그림을. 자, before returning the tasks. 자, 이 mundane tasks죠. 그들이 하고 있던, 수행하고 있던 그 과업으로 다시 돌아가기 전에, before ing 전에, 어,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그림을 봤어. 뭐 사진을 봤어요. 사진을 봤어. 자, participants who viewed pictures of natural landscapes. 자, 일단은 어떤 참가자들이냐면 어떤 사진을 본 참가자들이야. 주격 관계대명사. 자, 뭘 봤냐면요. 자연의 경관의 사진을 봤는데 such as orchards, rivers and mountains. 자, 여기까지. 자, 과수원, 그리고 강, 그리고 산. 자, 이런 것 같은 자연의 경관의 사진을 본 사람들. 이 사람들이 were, participants 주어, 문장 전체 동사는 were. 어떻게 됐어? 상당히 부사, 상당히 더욱 정확했다. 상당히 정확했다. 형용사 수식이라서요. 부사 자리고 in their second set of tasks. 그러니까 십 분이 안 되는 시간 동안 휴식을 취하면서 사진을 보고 두 번째 과업으로 넘어갔을 때의 얘기가 되는 거죠. 자, 두 번째 세트의 과업으로 과업에서 더욱 정확했다. 상당히 더 정확했다. 자, 뭐와 비교했을 때 compared to 뭐뭐와 비교해서. 자, 어떤 사람들과 비교해서 who had viewed 이제 봤었던 사람들이에요. 봤었던 사람들. 에, 지금 이 과업을 하- 행한 게 과거잖아. 그리고 사진을 보고 두 번째 과업으로 넘어간 거, 이것도 과거죠. 근데 두 번째 과업으로 넘어간 그 상황에서 봤을 때, 어, 그 다른 사람들, 그치? Urban landscapes or geometric shapes. 자, 어떤 사람들이요? 어, 도시 풍경과 도시 풍경이나 혹은 기하학적인 형태를 보았었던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두 번째 과업에서 더욱 훨씬 더 정확했다. 그러니까 얘는 대과거 표현인 거죠. 우리가 그 두 번째 과업을 수행했던 그 순간보다 사진 본 그 순간이 더 과거라서 had pp 쓴 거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자연의 경관이 어, 자연의 경관을 본 사, 자연의 경관의 사진을 본 그런 참가자들이 좀 더 집중력을 발휘했다. 그리고 옆에서 이제 일단 어, 이 과업을 수행을 했는데 어, 집중력을 계속적으로 필요로 하는 거니까 많이 지쳤겠죠? Fatigued. 그러니까 지친 그 자연, 뭐야, 정신적 피로가, 피로가 나아지면서 집중도가 더 높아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였죠. 자, these and other results. 자, 이런 그리고 저런 다른 결과들이 제시한다. That simply looking at natural landscapes. 자, 단순히 이 자연의 경관을 보는 것만으로 that절에 주어 can reinforce 강화시킬 수 있다. 뭐를? Our capacity to focus. 우리의 집중하는 능력을 강화시킬 수 있다. 라는 거예요. 자연경관 보기에 관한 내용, 내용이었지. 그래서 여기가 마지막에 결론 내는 부분, 여기가 요지가 되겠어요. 요지가 되겠고, 핵심 사항이죠. 그리고 이제 첫 번째 문장은 조금 더 넓은 범위의 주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도입 부분에 주제, 많은 극한의 환경은 집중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어떤 조건을 제공해 주는데 그 집중력을 강화시키는, 촉진시키는 조건을 제공해 준대. 음? 이런 것과 같은 것들이죠. 이게 이제 주제 정도 될 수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어, 자, 한마디로 우리말로 정의를 하자면, 자연경관을 보는 것이 집중력 향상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이 되겠죠?